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십오일입니다. 와, 오늘 날씨가 어저께 비가 조금 오기는 했어요. 조금 뿌려주는 듯한, 그러니까 비가 온다 하다가 또 그치고 뭐 이렇게 반복을 했었던 날씨고요. 한동안 온도가 뚝뚝 떨어져서 춥다 하다가 요 며칠 잠시 온도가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화인가 온도가 일 도에서 육 도까지 밖에 오르지 않아요. 영, 영하까지는 아닌데요. 체감 온도는 아무래도 영하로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육이들이 이렇게 날씨가 온도차가 많이 나고 하니까요. 색감을 잘 올려주지 않던 아이들도 요렇게 색감이 완전 화려하죠. 간만에 보는 다육이들, 다육입니다. 저도. 그리고, 어, 그 며칠, 원래는 요번 주에 영상을 두 번 정도 더 올릴 수 있었는데요. 영상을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그제 그 이유가 물 줄 때가 돼가지고요. 영상을 찍을 그 시간에 물을 줘야 되다 보니까 제가 시간을 이제 지금 이제 제, 저, 제가 요즘에 계속 바빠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제는 매일같이 올리는 영상이 아니라 그냥 기록에 남겨두는 걸로 해서 지금 하려고 하는데요. 아, 진짜 영상을 찍으려고 하면 물도 줘야 되고 또 다육이 한 번씩 음, 뽑아야 하는 아이들이 있으면 또 그것도 해봐야 되고 하면 영상 찍는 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영상을 찍지 못하고 요렇게 그냥 건너뛰기도 하, 하는 날들이 더 많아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와, 이렇게 보니까 정말 다육이들이 정말 알록달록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육이들 어저께까지 물을 주고요. 아직까지 물을 다 못 준 것도 있어요. 실외기 위쪽에 물을 아직 못 줬고요. 창 쪽에 절반만 물을 줬고 다른 쪽에 물을 못 줬고요. 어저께 비가 많이 오는 거는 아니지만 밤에 해가 떨어졌을 때 다른 분들은 다 식사하신다고 바쁘실 때 저는 열심히 물을 요 위에서 주는 거를 했습니다. 요런 완전한 바깥쪽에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안으로 들려, 들여서 물을 다 주고요. 거실하고 두 번째 방에 있는 아이들, 중간층에 있는 애들은 다 들여서 물을 먼저 주고 난 다음에 나머지는 뭐 새벽에 늦은 시간에, 요즘에는 문을 다 닫고, 어, 생활을 하시잖아요. 추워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한 바, 밤에 한 두 시 반, 세 시 <laughs> 잠도 안 자고 <laughs> 일하다가 마지막으로 물을 한쪽씩 주는 것도 하고 그랬답니다. 아, 정말 마음이 급해서 얘네들을 다 들고 왔다 갔다 하면서 물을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이렇게 공공칠 작전처럼 아무도 모르게 다 잠들 주무실 때 저는 위에서 물을 뿌려주고요. 혹시나 몰라서 외관상으로 바깥에 뭔가를 걸어둔 분들이 있다던가 이런 거는 제가 다 확인을 했고요. 저희 집 밑에 난간은 화단입니다. 화단이라서 사람들이 지나다니지 않는 곳이고요. 그리고 또 난간이 좀 깊다 보니까 제가 위에서 물을 뿌려준다고 해서요. 창문 쪽에 물이 튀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물을 새벽에 몰래, 그러니까 딱 그 대신 이제 깨어 있을 때 다른 분들 다 생활하고 이러실 때 제가 위에서 물을 뿌리는 거는 말이 안 되죠. 그러면 기분 나빠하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창문을 열어서 환기시키기도 하니까 그럴 때는 피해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제가 물을 주었다는 거. 물 주는 얘기를 왜 이렇게 장황하게 하는 걸까요? 아우, 다육이들 간만에 요렇게 보고 물 먹은 얼굴이 너무나 예쁩니다. 아, 물 줬다는 그 마음이 얼마나 느긋한지 모르겠어요. 영상을 이렇게 찍다가 보니깐요, 예뻐지는 아이들도 있고 요렇게 물이 들어오는 라임앤 칠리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아, 물을 주고 싶다 주고 싶다 하면서 제대로 못 줘갖고요. 하염 많이 져서 얼굴이 미우, 이제 미워지고 꽃송이가 작아진 아이들도 눈에 보입니다. 여기 미림 같은, 미금, 미림이 아니죠. <laughs> 미금 같은 경우도 요 아이가 미금인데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도 잎장이 지금 많이 줄었어요. 엔젤리나가 요렇게 물드는지 몰랐습니다. 진짜 화려한 듯한 느낌이에요. 갑자기 추워져서 그런지 요렇게 화려하게 물이 들어줍니다. 너무 예쁘죠? 손톱도 예리한 것이 아우, 한성격하게 생겼습니다. 어, 다육이들은 요렇게 혼자서 자기네들끼리 어, 얘기를 하면서 예뻐지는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요렇게 예쁘게 자라주는 것이 눈에 보여서 어, 간만에 보는 저로서는 얘네들이 기특합니다. 어, 이렇게 또 영상을 올리면서 얘네들이 잘 있다는 거 저도 확인을 한번 해보고요. 아유, 예쁩니다. 요 뒤에까지만 요렇게 한번 찍어볼까요? 한 번씩 어저께, 이제 어저께 물 주면서 느끼는 건데요. 어, 봄, 봄에 장마 때, 아, 예쁘지 않게 얼굴 잎장 많이 떨어뜨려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가 참 뭐하다면서 했던 홍매화가 얼굴을 회복을 많이 하고 다시금 풍성해지려고 노력하고 있더라고요. 나중에 영상 찍는 뒷편에 가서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육이들 얼굴이 지금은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 건강하지 못하고 뿌리 내리지 못해서 힘들어했던 아이들도요. 그냥 아, 쟤 분갈이 한번 해줘야지, 뽑아서 한번 이제 잘라서 뿌리를 다시 내려야지 했던 아이들도 어, 지금 공중 뿌리가 많이 내리면서 그 뿌리가 땅으로 박아서 끌어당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땅으로 다시 좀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건강이 회복한 아이들도 눈에 보입니다. 이렇게 다육이들이 그냥 놔두니까요. 자기네들이 알아서 어, 약 처방해서 낫는 것처럼 자기네들이 스스로 차, 이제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는 게 눈에 보여요. 안쓰럽지요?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있어주는 다육이들 때문에 어, 마음이 조금 놓입니다. 요즘에는 일이 바빠지고 제 몸이 한계가 있으니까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한계가 있으니까요. 다육이들 돌보지 못하고 이러니까요. 다육이들이 왠지 짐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다가 이렇게 요즘에 날씨가 좋고 다육이들 아들, 알아서 건강 상태도 잘 회복되는 거 보니까 좀 마음의 부담감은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돌봐야 하는 경우는 많이 보이니까 하기는 해야 되겠죠? 언제쯤 할 수 있을까요? 지금 분갈이 하나도 못하고 어, 다육이들 한 번쯤은 집을 가, 이제 화분에 흙을 갈아줄 때가 됐는데 지금 너, 러블리 로즈 같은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집을 한번 갈아줘야 돼요. 얘가 지금 여기에서 오 년 넘게 살아갑니다. 어, 목대도 많이 올리지도 않고 분갈이 한번 화분갈이 이런 거 잘 해주지도 않고 있는데도요. 요렇게 얼굴을 줄였다가 늘렸다가를 반복하는 아이입니다. 순둥이들 너무 예뻐요. 제 다육이들은 화분에 심겨져 있기는 하지만 꼭 돌틈에서 이제 너무, 어, 생활하기 힘든 그 흙, 흙도 많이 없는 그런 돌틈 아니면 바위 틈에서 사는 다육이 식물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제가 너무 해주는 게 없나 봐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아이들을 바라봅니다. 아, 마디바, 오, 예쁩니다. 저렇게 타 있는 모습이요. 오래 갈 것 같아요. 하필이면 생장전 가까이서 저렇게 타가지고 있어가지고요. 아이고, 저 부분만 깎아주고 싶다 이 생각도 드네요. 와, 진짜 오래 갑니다. 여기 있는 연두장미 보이시나요? 요 아이가 목대가 상당히 안 좋은 상태였고요. 어, 저기 뭐죠? 얘가 커팅해가지고 군생을 만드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진짜 간당간당하게 붙어있는 아이들로 해서 여름을 지나면서 너무 상태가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요 아이들을 그냥 뽑지, 뽑아야지 아니면 얘를 커팅해서 다시 심어야지 생각만 하고 있고 해주지를 못했습니다. 그랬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어, 공중뿌리가 엄청 많이 자라서 그게 화분 그 땅 속으로 끌고 좀 내려가 가지고요. 지금은 흔들어도 그렇게 흔들림 없이 그대로 살아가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다육이 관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못난이 된 애들이 너무나 많네요. 여기에서 에스피 얼굴이 큼지막하다고 예쁘다고 했던 아이들, 아이가 요런 상태로 있습니다. 아, 그래도 얼굴을 회복하고 예뻐지는 아이도 있어요. 벨라도나 같은 경우는 요 아이는 얼굴 그래도 많이 회복했습니다. 레드콘인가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색감이 요렇게 나는 애네요. 한 번도 제가 키우면서 요런 색감을 보지 못했었는데요. 아우, 꼭 앵무새 잎 같아요. 어우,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커팅해 주어야 한다는 페리도트가 지금 물 한 번 먹이고 난데 이번에는 진짜로 커팅을 해서 공중뿌리가 좀 나면 그때 화분갈이를 통째로 해주려고요. 어, 목대를 어느 정도 자르고 밑에 정리를 해서 다시 수형 관리를 하면서 심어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오늘 말고 내일 정도? 그때 한번 커팅을 해보려고요. 이번에는 전부, 전부 이제 목이 이렇게 길어진 아이들은 다 커팅을 해서 얘네들 한 이 주 정도를 그냥 휴지 심지 같은 데다가 꽂아놓고 어, 이제 뿌리 내리는 걸 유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그때쯤 되면, 어, 혹시나 모르는 그, 그 저기 뭐죠? 자구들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요. 밑둥도 화분갈이를 금방 해주지 않고 기다리려고요. 어, 한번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얘는 워낙에 튼튼하고 얼굴이 단단한 아이니까 뽑아서 그냥 컷 이제 잘라서 놔둔다고 해도 금방 얼굴이 쏙 줄어든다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성령은 여전히 예쁘죠. 예쁜 공주공주 하는 아이입니다. 테이로사도 꽃송이 한 꽃송이가 이렇게, 이렇게 앙 다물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요 아이가 살이 좀 빠지고 난 다음에 얼굴이 더 앙 다물어져 있는 것 같아요. 안쓰럽습니다. 에일린 로라가 너무 많이 예뻐집니다. 색감도 들어오고요. 아이고, 얘가 로라하고는 생김새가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 약간의 온슬로우 같은 그런 느낌도 살짝이 나고요. 어쨌든 로라 얼굴하고는 많이 닮, 닮았습니다. 오, 이렇게 튼튼하게 잘 자라줘요. 로라보다 오히려 얘가 더 순둥하지 않을까, 좋은 점을 다 받은 것 같습니다. 로라도 키우기가 좀 더 순둥순둥한데요. 요 아이는 더 순둥한 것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여기에서 너무 잘 자라주고요. 원래 처음에 온 크기는요, 얼굴 제일 큰 아이가 한 요 정도밖에 되지 않았고요. 작은 캔통에서 살던 아이를 여기까지 두 번, 한, 한 번 더 이제 너무 커가, 얼굴이 너무 커서 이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준 것 같아요. 칠 곱하기 칠, 높이 십 정도 되는 풀분입니다. 예쁜 다육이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중간에 있는 아이들 두 번째 방에서 한번 꺼내봅니다. 요 아이는 백도입니다. 일본 백도가 아닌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구매할 때는 백도라고 해서 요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요 아이를 아주 저렴하게 삼천 원에, 제가 삼천 원인가 사천 원에 데리고 왔던 것 같아요. 근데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백도의 얼굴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멀로 쪽을 더 많이 닮았어요. 성령이나 멀로, 아리엘 뭐 요런 아이를 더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아이의 백도를 일본 백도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요렇게 색깔이 홍몰로 같은 그런 색감이 많이 납니다. 예뻐요. 이렇게 예뻐도 되는 건지. 아우. 요 아이는 아주 풍성하죠. 얘는 갑자기 또 호리즌입니다. 어, 호리즌이에요. 요렇게 풍성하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 지금은 어린아이고 화분의 뿌리 상태가 너무 좋은가 봅니다. 어, 잎장을 상당히 많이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원래는 잎장이 이거보다 더 두껍고요. 어, 잎장도 조금 숫자를 저는 줄였을 때 제일 이뻤거든요. 지금 상태도 예쁩니다. 어, 풍성하게 자라주니까 옆에 아가도 잘 키워주고 있습니다. 아유, 저도 삼 두 이런 아이를 좋아를 하는데요. 요렇게 이 두라고 그래 해도 비례적으로, 그러니까 비율이 너무 잘 맞게 잘 크는 것 같아요. 예뻐요. 아, 진짜 방석만 합니다. 얼굴이. 언, <laughs> 이제 어느 정도 더 있어야 진짜 어른의 모습으로 바뀔까요? 아유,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는 호리즘입니다. 처음에 데리고 올 때 너무 어린아이 얼굴이었다가 지금도 조금씩 어른으로 바뀌는 것 같아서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나단입니다. 나단 많이 이뻐졌죠? 얘가 자리를 어, 봄에 나올 때 제대로 된 자리를 못 줘가지고요. 안에 계속 있다가 웃자람이 상당했었거든요. 어, 요 아이 정말 예쁜 아이인데 어떡하지 했는데요. 나와서 삼 개월 만에 이렇게 예뻐집니다. 아유, 너무 예뻐져서 자리 이동도 해주고 했던 아이예요. 이렇게 예쁜 아이 튼실하죠? 어떻게 보면 약간 백봉의 느낌도 살짝 나고요. 아, 예쁩니다. 색감이 요렇게 맑은 색감에 맑은 연두빛의 미색 같아요. 거기에 노란, 노르스름한 느낌도 나지요. 음, 너무 예뻐요. 어떤 분이 나단 얘기를 하니까 이제 찾아보니까 요즘에는 나단을 잘 판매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게 있는 나단 너무 예뻐서 황홀해집니다. 요 아이도 되게 못난이로 있었는데 기억하시나요? 자, 선물 줄 드리려고 데리고 왔다가 요 아이 선물 주는 때를 놓쳐가지고 정말 못난이 아이로 되어 있던 아이였는데요. 마디바가 여기에서도 요렇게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얘는 제가 물을 제대로 못 챙겨줘가지고요. 얼굴을 많이 키우지 못했어요. 원래 마디바는 얼굴을 정말 잘 키웁니다. 아이고, 안쓰러워라. 요 아이가 겨울을 지나고 내년 봄이 지나갈 때쯤 되면 잎장이 더 많이 늘어나 있을까요? 너무 힘, 이제 장마 때 힘들어하다가 지금은 건강을 찾아서 이렇게 단단한 얼굴로 아우, 건강미를 보여줍니다. 많이 예뻐진 오로라도 눈에 보이지요? 요 아이도 끊어서 밑에 심어주고를 계속 했던 아이인데요. 아이고, 예뻐요. 지금 얼굴이 많이 좋아지고요. 요렇게 예쁜 얼굴로 있어서 제가 이게 다시 여기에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어, 베리들 종류 중에서 많이 예쁘지 않은 아이를 그냥 버려두고 요렇게 예쁜 오로라를 찍어보고요. 그 다음에 을려심도 되게 많이 예뻐졌어요. 을려심을 목대가 너무 길게 올라있는 아이들을 잘라서 밑에 내려주고 내려주고를 했었거든요. 밑에서 잘린 부분에서는 자구가 나올까 기대를 한번 해보긴 하는데요. 목질화가 너무 많이 되다 보니까 자구 나오는 게 잘 되지 않나 봐요. 그리고 얘가 건강 상태가 많이 좋을 때 자른 것보다 너무 보기가 싫어서 장마 끝나고 잘랐더니 아, 못 나오나 봅니다. 지금 잘라서 내려놨으면 아마 더 많이 나왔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해봐요. 지금 요 상태는 지금도 뭐 이렇게 위에서 볼 때는 나쁘진 않은데요. 요 두 아이도 잘라주고 싶습니다. 근데 지금 애기를 달고 있어요. 여기 조그만 거 눈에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이게 화면상이 잡힐까요? 아가들을 조금씩 달고 있어가지고 지금은 손 못 대고 조금 더 놔뒀다가 한번 손을 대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예쁜가요? <laughs> 너무 그때 못난이어서 제가 보여드리기가 힘들었던 아이예요. 그랬던 아이가 이렇게 많이 예뻐졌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모아져 가지고 있어야 예쁜 이제 홍매화가 되는데요. 얘가 지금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얘는 잇꽂이로 키워가지고 이렇게 하나로 심어놨던 아이고요.
예전에는 얼굴이 지금보다 두 배나 커갖고 서로 얼굴을 막 밀쳐내면서 자랐던 아이입니다. 아이고, 장마 때 얼굴을 너무 밉게 자라가지고 요 아이를 어떻게 하나 뽑아야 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아이인데요. 여름에 이제 얼굴 좋아지면 이제 해야지라고 나는 이제 그런 생각으로 얘를 내, 놔뒀던 거거든요. 근데 밑에서 자구들이 많이 뿅뿅 올라옵니다. 여름에 진짜 너무 많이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자기 종족 번식을 위해서 많이 잎꽂이를 내어주고요. 이렇게 요런 분지 같은 것도 많이 해요. 지금도 분지를 합니다. 여기서 분지를 했는데 또 분지해요. 요렇게 자구를 많이 내어주려고 노력을 하네요. 아, 너무나 <laughs> 목질화가 예쁘지 않게 돼서 조금은 좀 그렇긴 한데요. 얼굴을 이만큼 회복했다는 게 어딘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에는요, 아, 얼굴 안 이쁘다고 바로바로 처리했으면 얘도 없어졌을 텐데 잇꽂이라서 잇꽂이로 만들어 놨던 아이라 제가 너무나 얘를 애착이 좀 달라서요. 어, 그래서 얘를 손을 못 대고 그냥 안 보이는 곳에다가 놔두고 자주 보지 않았거든요. 어느새 물을 주려고 봤더니 이렇게나 예뻐져서 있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기특한지 몰랐습니다. 어, 얘는 완전히 정말 너무 뿌듯해요. 아유, 이렇게 처음부터 잇꽂이 때부터 키웠던 아이라 너무 소중합니다. 너무 이제 얼굴들이 조금만 더 커지면 바글바글 하겠죠. 제가 얘를 뭐 이렇게 그걸 뭐라 하죠? 꼬집기를 했다던가 그러지는 않았어요. 근데도 이렇게 분질을 하는 거 보면 기특하기 그지없습니다. 다육이들 이렇게 바라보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별로 특별한 소식은 없지만 간만에 보는 다육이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려봅니다. 저 아직 살아있어요. <laughs> 라는 소식 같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다육이들 관리하시나요? 이제 다음 주 중에 돼서 추위가 찾아오는 거는요. 아무래도 강원도 쪽은 영하가, 영하로 훅 떨어지지 않을까요? 다육이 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아직 영하권으로 훅 떨어지는 게 아니고 떨어진다고 해도 이틀 정도 온도가 일 도에서 육 도 정도니까 안심을 하고요. 다육이들 건강 상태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냥 놔둘 거예요. 아무것도 덮어주거나 이런 거 하지 않고요. 어, 저는 이제 겨울이 찾아 이제 곧 찾아올 것 같아요. 이제 십이월 달 가까이 되면서 아무래도 어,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영하권으로 이제 떨어지는 날이 곧 오겠죠. 이제 그렇다고 하면은 저는 이제 얘네들 온도를 보고 올해는 뭐 이, 어, 영하 오 도까지 그냥 놔뒀다가 데리고 오고 하는 아이들보다는요, 조금씩 영하 삼 도 정도부터는 저는 준비를 조금씩 해서 얘네들 안으로 들여놓는 것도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제는 너무 극심하게 하지는 않고 얘네들을 관리해 볼까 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남아있는 가을 동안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쁩니다.